오늘 이 부업을 알고 가신다면 앞으로는 친구들과의 술자리, 치킨값, 월 휴대폰 요금 정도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거예요. 물건을 준비하지 않아도 CS 관리를 하지 않아도 쿠팡에 있는 물건이 팔릴 때마다 수수료를 받는 부업, 온라인에 대해서 전혀 몰라도 월 50만원 이상 벌어갈 수 있는 부업 지금 알려드릴게요. 블로그나 인스타그램, 유튜브에서 이런 문구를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이 문구는 쿠팡 파트너스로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링크를 달았다면 꼭 명시해야 하는 필수 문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쿠팡 파트너스는 쿠팡에 있는 물건에 내 고유 링크를 만들어서 거길 통해서 물건을 구입하면 상품가의 3% 수수료를 지급하는 시스템입니다. 인플루언서는 5% 이상일 때도 있는데요. 만약 100만원짜리 물건을 구입했다면 3만원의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데, 뿐만 아니라 링크를 통해서 구매한 사람들이 24시간 동안은 구매하는 모든 쿠팡 상품에 대해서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내가 새로 나온 아이폰을 구매하려고 하는데 가격이 150만원인데 쿠팡 파트너스를 통해서 구매를 한다면 45,000원이라는 3%의 포인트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저는 이번에 친구 부부가 새로 나온 갤럭시 시리즈를 구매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구매하기 전에 저의 링크를 보내주면서 여기서 구매하라고 말을 해줬는데요. 덕분에 저는 가만히 앉아서 9만원이라는 돈을 번 겁니다. 쿠팡 파트너스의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사이트를 접속해서 링크 생성 탭을 눌러서 찾고 싶은 상품을 검색하여 링크 생성만 하면 끝입니다. 이걸 복사해서 지인에게 보내주면 되는 거예요. 요즘에는 쿠팡을 통해서 비싼 가전이나 건강식품들을 많이 사는 추세니까 지인들에게만 잘 얘기하거나 가족들에게만 얘기해놔도 치킨값은 그냥 벌 수 있겠죠. 평소에 쿠팡 물건을 많이 구매하는 주부분들이나 자취생분들이 있다면 쿠팡에서 구매하기 전에 말을 좀 해달라 하면 좋겠지만 너무 번거롭죠. 그래서 이 쿠팡 파트너스를 아주 잘 응용하셔서 월급 이상의 돈을 벌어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크게는 세 가지를 이용해서 유입을 시킵니다. 첫 번째는 유튜브인데요. 2023년 60인치 TV 추천 베스트 5, 캠핑 의자 탑10, 가성비 쩌는 자취템 5가지, 이런 영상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링크나 더보기란을 보면 쿠팡에 판매하는 상품에 링크를 걸어서 정보와 상품을 소개하면서 자연스럽게 내 링크를 통한 구매를 유도시키는 방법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도 상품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듣고 여러 가지 비교까지 하면서 링크를 통해 간단한 구입까지 가능하다 보니 이게 파트너스 링크라는 걸 알고 있다 하더라도 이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굳이 내 얼굴을 공개하지 않고도 리뷰 전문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킬 수 있고 내 상품까지 유입시킬 좋은 채널로 성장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블로그입니다. 블로그나 카페에 대해서 예전만큼 파급력이 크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검색 기반인 네이버가 포털 사이트를 장악하고 있는 이상 블로그 카페만 제대로 이용한다면 굉장히 큰 돈을 벌 수 있는 구조입니다. 우리는 이런 블로그를 이용해서 내돈내산 상품들을 언박싱 또는 소개하면서 자연스럽게 하단에 내 링크를 걸어두는 식으로 이용하면 좋은데요. 블로그도 키우면서 내 상품까지 유입시킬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 방문자 수가 많아지면 공동구매 상품 제의를 받아서 판매된 금액의 일정 수수료를 받는 아주 좋은 기회도 주어집니다. 세 번째는 SNS인데요. 블로그처럼 상품 소개글을 꾸준히 피드에 올리면서 인스타 동영상인 릴스와 함께 계정을 키우는 겁니다. 프로필란 밑에 내가 주력으로 하는 상품은 링크를 걸어주어도 좋고요. 상품마다 댓글에 파트너스 링크를 걸어두는 거죠. 이거 외에도 지식인, 카페, 틱톡, 카페 내부 마케팅 등 다양한 방법들이 있지만 제가 추천하고 제 지인이 월 100만원씩 적금 들고 있는 방법은 바로 유튜브입니다. 얼굴을 공개하지 않고 상품 소개글과 제품 영상 그리고 목소리만 입혀서 영상을 만드는 건데요. 제품을 5가지 정도 비교해가면서 자막과 목소리를 입히면 끝입니다. 브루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아주 자연스러운 AI 목소리와 함께 자막까지 자동으로 입혀져서 특별한 기술이 없더라도 짧은 시간에 충분히 영상을 하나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머니공장 공장장이 추천하는 60인치 추천 TV 베스트 5.
여기서 포인트는 한 가지의 상품이 아니라 5가지, 10가지 정도의 상품을 랭킹식으로 비교하면서 선택권을 많이 주어야 한다는 게 포인트인데요. 10가지의 제품을 소개하면 아마 1위부터 3위까지의 제품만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구매하시는 분들은 나에게 필요한 기능이 들어있으면서 가성비가 좋은 물건을 주로 많이 사가시는데 이걸 생각하고 제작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해요. 내가 전자기기에 대한 상품을 소개하고 싶은데 그렇다고 해서 이 상품에 대해서 자세히 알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쿠팡 상세 페이지에 자세한 상품 스펙이 들어있어서 비교할 수 있는 영상 만들기가 굉장히 쉽고 리뷰 개수로 어떤 상품이 많이 나가는지 명확하게 나와 있으니까 이걸 토대로 랭킹을 선정하셔도 되는 거예요. 제 지인 같은 경우는 여기서 벌어들이는 수익은 무조건 적금을 넣거나 저축을 한다고 하는데요. 회사원이시기에 퇴근 후에 영상 하나 작업을 하셔서 올리는 형식으로 부업 형태로 시작했다가 지금은 와이프분께서 더 전문가가 되셔서 유튜브, 인스타, 틱톡까지 이 파트너스를 잘 활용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회사원이라고 하시면 제2의 월급이 될 수도 있고 전업주부라고 한다면 안 할 이유가 없는 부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본금이나 투자가 없어도 되고 재고 없이도 쿠팡의 모든 상품들을 팔 수 있으니까요. 또 경쟁이 심하지 않습니다. 주변만 둘러봐도 쿠팡 파트너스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나요? 아마 많이 없을 겁니다. 그 중에 유튜브나 블로그, 인스타 이 세 개 중 하나라도 제대로 운영하시는 분은 더더욱 없으실 겁니다. 부업으로 돈이 되는 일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된다 안 된다 미리 걱정하지 마시고 우선 실행 먼저 한 뒤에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럼 우리 모두 돈을 찍어내는 그날까지 머니공장 공장장이었습니다.